안녕하세요. SK증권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21일입니다. 이효석의 아이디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경기는 좋은데 부양책을 안멈춰. 맨날 제가 하는 얘기긴 한데 좋은데 안 멈추는 이유, 이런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오늘 이번 주도 뭔가 느낌이 조정을 받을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분명히. 그리고 여러 가지 정황상 충분히 조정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근데 이 내용을 보고 고민을 하면 할수록 이게 아직 안 끝났는데 한참 남았는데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서 오늘도 좀 긍정적인 조정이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 가능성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 큰 조정으로 이렇게 이미 장이 이제 꺾이기 시작한다 이런 개념은 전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오히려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오늘은 좀 간단하게 핵심 중심으로 제가 지난주에 계속 말씀드렸던 FOMC 이후에 계속 말씀드렸던 거는 FOMC가 에 대해서 시장이 뭘 원하는지에 대해서 그 미스터 마켓의 생각을 우리가 미리 예단하면은 안 된다. 오류를 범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추정해야 된다. 오히려 거꾸로. 근데 이제 FOMC 이후의 시장의 반응을 보면은 미스터 마켓의 생각은 연준한테는 실수만 안 하면 돼. 우리가 나머지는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실수만 하지 말아줘. 이런 얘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다라는 걸 좀 한번 다시 정리를 했고요. 두 번째는 경기는 회복됩니다. 인플레이션 기대도 커져요. 유가도 또 올랐습니다. 하지만 부양책이 멈추지 않는 이유는 고용, 그리고 우리가 고압경제라고 말씀드렸던 이런 아픈 손가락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우려 요인은 지금 테슬라 편입 이후로 지금 시장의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부양책이 통과된 것이 오히려 sell on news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의 우호적인 환경은 오히려 강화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것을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일정을 좀 보겠습니다. 주말 동안에 나온 뉴스가 좀 중요한 뉴스가 몇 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연준이 우선은 스트레스 테스트를 했습니다. 이게 발음이 어려운데 스트레스 테스트. 네, 아무튼 네, 결과 발표했는데요. 일단은 지난번에 했을 때는 연준이 그 은행들한테 배당도 하지 말고 자사주도 사지 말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제한을 해제했습니다. 근데 제가 내용을 살펴보니까 굉장히 가혹한 가정을 잡아놓고 실적이 더 많이 빠질 수 있다라는 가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제는 니네들 이제 좀 잘 참았다. 네가 이제 그냥 배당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반면에 주말 동안에 나왔던 뉴스를 보면은 국내 은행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정부에서 배당 성향을 20% 정도로 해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문제는 국내 은행 같은 경우에 26에서 27% 정도의 배당 성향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진짜 만약 사실이라면, 물론 아닐 가능성이 높겠죠. 설마. 그런데 이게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좋진 않은 것 같아요. 되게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뉴스 플로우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중요한 뉴스죠. 미국 상원에서 9천억 불 규모의 부양책이 통과됐습니다. 자, 이제 보통은 이렇게 호재가 나오면 와 신난다 환호를 할 때 이렇게 그냥 아우 정신 차려, 이게 다 알고 있었던 거잖아, 기대해, 그동안 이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오른 거잖아 라고 얘기하면서 띵 주가가 빠지는 오히려 sell on news라고 하죠. 그러니까 아, 이거 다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 우리가 그동안 이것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건데 뭐. 그래서 sell on news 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S&P 500 지수에 편입이 되면 사실은 테슬라가 뭐 잘해서 오른 것도 있겠지만 최근에 주가가 오른 거는 테슬라의 펀더멘탈이 그렇게 크게 변화가 있었던 상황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수에 편입된다라는 이유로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되돌림 할 수 있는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뭐 저도 사실 내심 조금 기다리고 있어요. 네. 그런데 이 문제는 이제 테슬라의 시총이 워낙 크다 보니까 지수의 변동성을 확대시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두 개 조합해 보면 이거랑 이거랑 해보면요. 오, 그러면 야, 조정 받겠다, 야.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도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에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여전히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조정 가능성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반영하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거지, 아, 이제 시장 다 끝났다 이렇게 보실 거는 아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펀더멘탈이 좋아요. 예, 한국의 수출입 속보치가 아마도 강세를 나타낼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거는 이벤트 기준으로 기술 자문회의에서 뭐 대통령이 R&D 100조 원 시대. 근데 이게 또 기후변화 얘기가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 플로우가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는 화이자, 미국에서는 모더나까지 백신 승인 되고 있습니다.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은 있는 상황이고요. 자, 기존 주택 판매, 미국 기존 주택 판매는요, 5개월 연속 증가하고 있고요. 내용이 상당히 좋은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소득, PCE 관련해서는 소비 지표가 최근에 미국에서 좀 안 좋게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만 부양책이 주말 동안에 통과돼 버렸기 때문에 이게 안 좋게 나오더라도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구재 주문도 중요하겠죠. 이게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논란이 많았던 변창흠 국토부 장관 후보자 청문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수요일 날이요. 건설업종과 관련해서 영향을 좀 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전후로 해서 휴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모델 S랑 X 생산 라인이 캘리포니아에 있는데 요거를 일시적으로 약간 좀 폐쇄한다는 얘기했어요. 그 내용이 뭔지 한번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나씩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달러 이야기인데요. 달러는 아시는 것처럼 원달러 환율도 그렇고 DXY 지수도 그렇고 고점 대비 계속해서 이제 하락하는 모습, 즉 이제 달러 약세가 3월 말 이후로 줄곧 진행이 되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먼저 달러 인덱스가 먼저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후행적으로 원달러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지금은 이제 동행해서 이제 빠지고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며칠 동안, 몇 주 동안은 좀 다른 움직임이 보입니다. 즉 달러 인덱스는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지고요. 방향을 보여드린다면 원달러는 이런 식으로 보여집니다. 즉 원화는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러니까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보다도 원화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원달러 환율은, 글씨를 좀 예쁘게 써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요, 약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보면은 우리가 그동안 일부 이제 전망을 하시는 분들 중에는 주가가 상승하고 외국인이 매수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를 이제 원달러 강세, 즉 달러 약세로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주된 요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것도 중요한 요인이긴 하지만 주 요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달러 약세가 진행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원화 약세가 진행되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해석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여기다가 최근에 외국인들 수급 둔화, 이것까지 합쳐가지고 이거는 주가 약세 요인으로 뽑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원화가 약세를 보이는 이유는 이미 원달러, 그러니까 달러가 너무 충분히 약세를 보였다, 그런 얘기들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붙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또 코로나 우리나라 지금 이제 코로나 상황도 녹록지 않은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겹쳐가지고 지금 이제 딱 봐도 지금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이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테슬라인데요. 테슬라의 변동성을 제가 그려보니까 이게 이제 S&P의 변동성이 이런 모양으로 그린다면 테슬라의 변동성은 확실히 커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보니까 테슬라의 변동성이 그 S&P 500 변동성의 딱 한 3.5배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요. 최근 한 1년 동안을 봤을 때요. 근데 이러다 보니까 테슬라가 올해 이번 주 월요일 날 들어오고 나서 주가의 변동성 요인이 작용한다. 변동성 요인이라는 거는 주가가 빠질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변동성이 크다라는 점도 그렇고, 일단은 테슬라의 주가가 펀더멘탈 요인 외에도 이제 주가가 올랐다라는 부분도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는 테슬라가 포함되어 있는 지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S&P 500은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 S&P 500에 무슨 섹터에 들어가는지 이게 보니까 자율 소비재, 그러니까 discretionary staples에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수를 S&P 500 말고 S&P 500 이 지수에 추종하는 ETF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ETF로도 지금 자금들이 들어갔다 나왔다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좀 혼란스러운 상황인 것 같아요. 더구나 테슬라가 들어가면은 반대로 얘를 사기 위해서는 인덱스 펀드 입장에서는 누군가는 팔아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PNG 이런 회사들이 언급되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걔네들에는 셀 요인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 한두 가지가 복잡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월요일 날 이후에는 아마 조금 변동성 요인들이 분명히 작용하는 거는 맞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은 뭐냐면은 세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sell on news인 거죠. 더 이상 나올 호재가 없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일단 이번 시장에 동의를 안 하시는 분들입니다. 주가의 상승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아이고 이게 시장이 이게 빠져야 되는데 이게 기대감 때문에만 올랐으니, 기대감 때문에만 올랐으니 이거는 기대감이 현실화되면 차익 실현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laughs> 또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아요. 저는 주가 상승에 동의하지 않는 걸 동의하지 않습니다. 말장난이네요. <laughs> 네, 주가 상승이 충분히 필요했던 상황이었다. 저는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골디락스였어요. 시장이 경기가 좋은데 부양책은 계속 써야 되는 경기와 부양책이 같이 가는 시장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요인인데다가 투자자들도 완전히 바뀌고 있는데 이걸 무시하고 아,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어 이렇게만 하기에는 다른 펀더멘탈 요인도 많고 주가가 오를 만한 요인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sell on news 그랬는데 sell on news 다음 뉴스 또 있을 수도 있고 부양 주가 시장의 긍정적인 뉴스는 계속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이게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물론 부양책이 나온 것에 대해서 거기다 대고 갖다 파는 그런 수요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도 동의하지 않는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보면요. 주가가 조정받을 수 있는 요인, 환율적인 부분, 그리고 테슬라라는 변동성 요인, 그리고 sell on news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 모두 주가가 조정받을 수 있는 충분한 요인이다. 이건 저는 동의. 그러나 이게 추세적인 요인은 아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그럼 반대로 이제 주식시장을 또 더 긍정적으로 볼 만한 게 또 있어? 이렇게 보시면 제가 주말 동안에 나왔던 뉴스인데요. 이제 연준에서 스트레스 테스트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내용 보시면 이게 실업률이에요. 실업률이 이렇게까지 올라갔다가 가정이 어떻게 되냐면요. 지금 심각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요런 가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말하자면 이전 수준의 실업률까지 올라갈 거라는 가정을 하고 기업들의, 즉 은행들의 실적을 계산한 겁니다. 다 계산했더라고요. 기업들의 실적을 다 계산해서 계산해 봤는데 실적 깨지는 건 맞아. 근데 우리가 tier 1 뭐 해가지고 우리가 규제하는 거 있잖아. Capital ratio 이런 부분들, 그거는 크게 문제 없더라. 그러니까 니네들 배당이나 그리고 이제 자사주 매입하고 싶어서 난리잖아. 그지? 그거 좀 풀어줄 테니까 조금씩 조금씩 해보도록 해. 아, 한 3분기 정도 2분기 정도 참았나? 아이고, 지금 뭐, 안 달랐지? 그래, 한번 좀 좋은 회사들은, 좋은 은행들은 해도 돼. 이렇게 얘기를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저는 이제 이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제 연준도 자신감이 생겼구나. 자신감이 생겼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여전히 지금 현실은 시궁창이지만 미래에 대해서 가시성이 확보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는 이 부분인데요. 개인 소득, 개인 저축이에요.
지금 우리가 기존에 미국의 4월 달에 경기 부양책이 결국은 지금 시장에서 와, 경기가 좋다 이런 데까지 연결되는 연결고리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경기 부양책이 나오면서 초반에 가처분 소득이 이렇게 증가했다고 했죠. 가처분 소득. 그랬다가 동시에 또 급증한 게 뭐냐면은 이 저축률이었어요. 그렇죠? 가처분 소득이 이렇게 증가했어요. 왜냐면 정부가 돈을 줬으니까 저축이 갑자기 늘었어요. 그랬다가 저축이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에서는 먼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저축이요. 개인 소득이 엄청나게 6조 달러까지 늘었다가 빠르게 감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게 뭐냐면 정부에서 돈 줬는데 어쩔 모르니까 모아놨다가 아, 이거 다시 내려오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저축이 이렇게 내려오는 과정에서 그 뒤로 이제 가처분 소득은 줄어들지만 뭐가 올라왔죠? 소비가 올라왔죠. 소비가. 그런데 최근 소비지표 관련돼서는 계속 소비지표는 내용이 안 좋은 이유가 이게 지금 소득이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지금 부양책이 안 통과가 안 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안 좋게 나왔는데 어쨌든 부양책이 나오다 보니까 이만큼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것보다 작지만 어쨌든 조금 올라오는 그림을 보여줄 겁니다. 분명히. 그러면서 소비가 나타날 거고 이 소비가 예상치도 못하게 빠르게 미국 내에서 소비가 회복되다 보니 이 물건을 만들어서 팔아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아시아 국가들이었다. 제조업 국가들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경기 부양책이 이러이러한 연결고리를 거쳐서 아시아 국가들까지 이어졌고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경기 민감된 그리고 이제 cyclical 제조업 기반에 있는 회사들로도 온기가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다. 근데 이번에는 아마 부양책의 규모가 지난번보다는 그렇게 크지 않고 이 규모도 아마 과거보단 작겠지만 저희가 주목해서 봐야 되는 부분은 이거 같아요. 여전히 저축의 규모는 1조 달러라는 룸이 아직도 남아있다. 즉 평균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저축 레벨을 가지고 있다. 이게 지속될 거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보면 이거는 소비 여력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다가 또 한 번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약간 게다가 이제 백신이 나왔기 때문에 미국의 소비를 중심으로 한 경기 회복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요, 미국 주택 시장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요. 미국 주택 시장이 지금 너무 좋아요. 미국 주택 시장이요.
저는 이제 저도 처음에는 이 주택시장이 좋은 이유를 단순히 모기지 금리, 미국은 이제 모기지 금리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제 모기지 금리가 워낙 낮다 보니까 그 요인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최근에 주택 관련된 회사들의 CEO의 언급들을 보면요. 이게 이제 수요가 굉장히 좋다라는 얘기들을 합니다. 아니 무슨 코로나 때문에 난리인데 무슨 수요가 좋아. 이게 여기서 얘기하시는 게 이제 밀레니얼 세대들을 얘기합니다. 아, 그렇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두 번째로는 여기에다가 공급이 못 따라주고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 국내에서 <laughs> 많이 듣는 얘기 비슷한 얘기가 들리네요. 그러면서 이분들이 하시는 얘기가 어떤 식으로 얘기하시냐면요. 미국 주택 시장에 내가 CEO들이요. 30년, 40년 있었는데 그 중에 역대 최고급으로 지금 호황인 상황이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렇게 좋다고요? 그래서 실제로 보니까 관련된 주가들이요. LH, 템퍼 이렇게 이제 고급 가구들을 만드는 회사들, 그러니까 주택 경기와 밀접한 관계를 갖는 회사들이 3월 저점을 기준으로 0을 기준으로 봤을 때요. 이 회사는 지금 한 400% 이상 올랐고요. 이 회사는 300% 이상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3배, 4배씩 올랐는데 최근에 주가가 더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laughs> 경기가 실적도 너무 좋고요. 뭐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러니까 연준의 총 자산인데 연준 자산이 이런 식으로 늘어나다가 한 번 더 늘어났어요. 지난주에 늘어난 규모를 보니까 대략 한 0.12조 달러, 1200억 달러 정도 됩니다. 1200억 달러 정도 증가했는데요. 요 규모는 내가 보니까 5월 달 이후로 제일 많은, 주간 단위로 제일 많은 규모고요. 이건 내용을 까보니까 MBS가 거의 한 70% 정도 됐습니다. 와, 잠깐만요. 경기 좋다며요. 주택 경기 진짜 좋다면서. 근데 이걸 샀다고요? 와. 그래서 실제로 보니까 연준이 보유하고 있는 MBS를 보니까 파란색 점점 이렇게 더 올라갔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봐야 되나 생각을 해보면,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오늘 제목이죠. 경기는 좋은데 부양을 진짜 계속해? 요 의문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기는 좋은데 진짜 부양 계속해? 진짜 부양 계속한다니까요. 이 말씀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경기가 좋은데 부양을 안 멈추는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오늘 WISE는 여기까지입니다. SK증권 이효석입니다. 감사합니다.